HP 2024 오멘 16코어 i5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은 게이밍과 영상 편집을 동시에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Artlist.io.
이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특히 32GB의 램과 512GB SSD는 빠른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 속도를 보장합니다. 게이밍에 최적화된 코어 i5와 RTX 4060 조합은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제공하며 멀티태스킹 시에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고급스러운 섀도우 블랙 컬러와 무광 디자인은 시각적으로도 만족감을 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대해 극찬하며 이 제품을 선택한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HP 오멘을 선택하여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